안녕하세요. 사진 IT 유튜버 자유분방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스몰 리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A7C에 호환되는 모델이고요. 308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건 4만원대 정도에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구매한 지 오래돼서 기억이 정확히 나지를 않습니다. 결국에는 지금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. 네, 어떤 부분이 별로인지를 간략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별다른 구성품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리그 본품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아무래도 A7C 같은 경우에 swivel 액정이 달려있다 보니까 측면부가 이렇게 빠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리그 같은 경우는 왜 사용을 하냐면, 보통은 이 핫슈 상단부에 핫슈를 제거를 하고 여기에 뭐 마이크나 조명 같은 걸 달아서 사용을 하는데요. 그렇다 보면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. 이런 케이지를 착용을 하고 그 위에다가 별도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다든지 아니면 PureView 모니터를 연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A7C에 맞춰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다음 이 하단부에 이 자석 형태로 되어 있어서 레버를 조일 수 있는 도구가 들어 있습니다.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죠. 이 측면부에 있는 이 고리가 눌리는 경우도 있는데요. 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밀다가는 이게 부러지게 생겼습니다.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 나사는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단부에 4분의 1 나사홀이 있는데 여기에 맞춰지게 되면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면 돼요. 네, 결합이 됐습니다. 조금 전에 요 나사는 제거를 하고 장착을 했고요. 그리고 장착을 한 다음에 제가 안 쓰는 이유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래도 케이지를 장착을 하게 되면 카메라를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긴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제 내구성이 강해졌다. 외부에 부딪혔을 때 카메라가 부딪히지 않고 이 리그가 부딪히게 된다. 그리고 확장성이 커졌다 정도가 장점이고요. 그 다음 이제 문제점을 말씀드리면 이거 돌리고 버튼 누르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요 녹화 버튼을 누르기가 힘듭니다. 약간 손을 이렇게 구부려서 눌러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 모드 다이얼 돌릴 때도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. 좀 불편하고 이 그립감이 이 새끼손가락 부분이 위로 가야 될지 아래로 들어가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. 고정을 해놓고 영상만 찍는다면 모르겠는데 뭐 사진 찍는 사람들이 들고 다니기에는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제거를 해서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. 뭐 어이없는 이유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확장성도 좋고 연결돼 있는 상태에서도 배터리 교체가 가능해요.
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플레이트를 위에다 장착을 하고 삼각대에도 마운트가 가능합니다. 물론 이제 L 플레이트처럼 이 측면부에 플레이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삼각대를 세로로 장착한다던가 이런 기능은 없습니다. 다만 이제 확장성을 키우고 이런 것 때문에 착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보관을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올려놓으시면 마그네틱으로 붙도록 되어 있어요. 네, 이렇게 그냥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몰 리그고요. A7C를 위한 제품이지만 저한테는 별로였다. 그리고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괜찮은 제품이다. 조작을 많이 안 해도 되는 경우라면 그냥 이렇게 한번 눌러놓고 사용을 하면 되니까요. 그런 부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